네, 그거 귀국을 하기로 하셨는데, 네, 애초에 이제 법무부에서 이제 출국금지 해제가 된 과정 자체가 적법하지 않았다, 이런 비판이 계속되는 게 사실입니다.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실까요?
적법하지 않았다는 부분에 대해서 전혀 동의할 수 없고요. 그 당시에 고발 이후에 조사 상황이나 그다음에 본인이 직접 공수처에 나와서 조사받은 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고려해서 출국심의위원회에서 심의를 한 다음 출국금지 상황을 유지하는 게 의미가 없다, 이런 판단을 해서 출국금지 해제를 했던 겁니다. 그 절차나 과정에 어떤 문제가 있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동의할 수 없습니다.
공수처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의견서를 내면서 그 출국금지 유지해야 된다 이런 입장 냈었다는데.
수사기관에서 동의하지 않아도 출국심의위원회를 거쳐서 해지를 합니다. 수사기관에서 동의를 해야만 출국금지 해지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.
적법성에 대해서 이제 다시 여쭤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이 장관, 네,
적법성이라는 부분은 질문이 틀렸습니다. 내가 무슨 위법을 했다는 겁니까?
여쭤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공수처의 장관님이 이제 피고발인으로서 이제 네,
고발인은 고발하신 분들인데 왜 고발하시는지 물어보고, 나는 전혀 내가 어떤 불법이나 적법하지 않은 행위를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네, 네. 과거 다른 주요 사건 피의자에 비해서 형평성이 맞지 않는다는 지적도 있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약간 심의 과정에서 고려됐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제 이종섭.
무슨 특별한 고려가 있어야 되는지 나는 모르겠습니다. 특별한 고려를 누구인데 특별한 고려를 했다는 건지 나는 모르겠습니다.
네, 법무부가.